오늘은 김천시 개령면 황계리 인근에 위치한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대략적인 토지 경계 확인하겠습니다. 다음은 토지 이용계획 확인입니다. 소재지는 김천시 개령면 황계리, 지목 과수원, 면적 999제곱미터, 약 302평입니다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 가축사육 제한구역 전부 제한구역입니다. 금액은 평당 32만원, 총매매가 약 9,670만원입니다. 진입로입니다. 마을 입구까지는 길이 널찍하니 좋고 물건지는 마을과 반대 방향으로 가는데 이쪽으로도 1톤 트럭 정도는 충분히 출입 가능합니다. 길도 좋고 햇살도 좋고 다 좋은데 가는 길목에 이렇게 우사가 있습니다. 지금도 소가 몇 마리 보이고 냄새가 좀 있는데 이 땅의 제일 큰 단점입니다. 암튼 이 길로 조금 더 가시면 앞에 컨테이너가 보이는 곳이 오늘의 매물입니다. 예전에는 텃밭으로 사용했었는데 지금은 수풀이 꽤 있고 텃밭 관리가 잘 안되어 있습니다. 경계 테두리를 따라 펜스로 구분이 잘 되어 있고 그냥 특별한 거 없는 평범한 텃밭인데 내부는 잠시 뒤에 항공 영상으로 확인하겠습니다. 여기 바닥에 포장된 곳은 뒤쪽에 포함된 땅입니다. 그물망 안쪽 수풀이 있는 부분까지가 우리 땅입니다. 이 주변에는 포도밭이 대부분이고 여기도 포도밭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. 농막 하나 설치하시고 텃밭으로 사용하기에 딱 좋은 조건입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 아쉬운 게 있는데 면적이 999제곱미터입니다. 1제곱미터만 더 컸어도 농지원부 발급 조건이 되는데 참 아쉽습니다. 그래도 100평 이상의 온실하우스나 버섯 재배사 같은 시설이 있으면 품종에 따라 예외적으로 발급이 가능할 수도 있다 하니 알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암튼 냄새도 좀 있을 수 있지만 주변 조용하고 일조량도 좋아서 주말 농장으로 활용하기에는 딱 좋은 것 같습니다. 도심에서 멀지 않고 마을과도 적당히 떨어져 있어서 좋은 텃밭용 땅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